당신과 내가 좋은 나라에서 그 푸른 들가에서 만난다면 서로 하고픈 말 한마디 하지 못하고 그 고운 무지개 속 물방울들처럼 행복한 거기로 들어가 아무 눈물 없이 슬픈 헤아림도 없이 그렇게 만날 수 있다면, 있다면, 있다면 당신과 내가 좋은 나라에서 그 푸른 동산에서 만난다면 슬프던 지난 서로의 모습들은 까맣게 잊고 다시 만날 수 있다면 그 고운 무지개 속 슬픈 우리처럼 행복한 거기로 들어가 아무 눈물 없이 슬픈 헤아림도 없이 그렇게 만날 수 있다면, 있다면, 있다면 당신과 내가 좋은 나라에서 그 푸른 동산에서 만난다면 슬프던 지난 서로의 모습들을 까맣게 잊고 다시 만날 수 있다면.
안녕하세요. 양민철 목사입니다. 지난 한 주간 어떻게 지내셨는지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은 다 아시지만 한 주간 너무나 큰 충격과 슬픔 속에 있었습니다. 아직도 남구민 자매가 우리와 함께하는 것 같은 생생한 느낌입니다.
먼저 우리 곁을 떠났는데 여전히 그립고 또 마음에 슬픔이 가득합니다. 저의 마음이 이럴진데 가족들의 마음은 얼마나 더 아플런지 우리는 상상할 수 없겠지요. 그 가정이 잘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 믿음의 가족들의 기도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3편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다윗의 생애 속에서 가장 힘들었을 때가 언제일까요? 사울 왕에게 십수년 쫓기는 시절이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보다 더 힘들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아들 압살롬에게 쫓기던 때죠. 남이야 그럴 수도 있다고 하지만 아들에게 왕위를 찬탈당하고 아들이 아빠에게 칼을 겨누는 그런 현실, 이것은 다윗 생애 가장 치욕스럽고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이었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러한 역사적 사건을 배경으로 한 시편이 오늘 본문이 되는 3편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시편 3편을 세 개 테마로 나누어서 함께 묵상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 테마, 두 가지 상실. 다윗은 두 가지를 잃어버렸습니다. 첫째 권력이고 두 번째 명예입니다. 왕위를 찬탈당했으니 권력을 빼앗긴 것이고 아들에 의해서 쫓겨난 것이니 명예까지 박살난 것입니다. 누구에게 변명을 하겠습니까? 자신을 공격한 아들을 욕할 수라도 있다면 좋을 텐데 그렇게 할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다윗은 내외적 어려움 속에 봉착한 것입니다. 외적으로는 힘을 잃어버렸고 내적으로는 명분, 명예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가장 힘든 이때 다윗이 어떻게 극복했을까요? 다윗에게 내공이 있었습니다. 이 내공은 언제 만들어졌냐면 젊은 날 십수년 동안 사울에게 쫓기던 때입니다. 사울 임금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니까 온 나라가 벌떼같이 일어나서 특히 간신배들이 다윗을 모함합니다. 다윗을 가장 극악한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그의 명예는 바삭바삭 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십수년 세월을 견딘 후에 왕이 된 인물 다윗. 그래서 아들에 의해서 명예가 박살났음에도 불구하고 견딜 수 있었다라고 저는 봅니다. 여기에 교훈이 있습니다. 어제 시련이 오늘에는 약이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시련 또한 내일의 약이 된다라는 말이죠. 현재 시련 중에 있다면 내일에는 이것이 약이 된다라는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테마는 이것입니다. 두 가지 시각. 다윗에게는 두 가지 시각이 있었습니다. 첫째는 현실을 바라보는 시각이 있었는데요. 그의 주변에 얼마나 적들이 많은지 사방팔방에서 그를 공격해 옵니다. 그래서 본문 1절, 2절에 보면 많다라는 표현이 세 번 나와요. 무엇이 많다는 것입니까? 원수들이, 대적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지 6절에 보면 사방에서 자신을 공격한다라고 했어요. 만약 이런 시각만 있었다면 그는 현실에 묻혀 죽었을 것입니다. 또 다른 시각이 있었기 때문에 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각이었습니다. 3절에 보면 주님은 나의 방패입니다 라고 고백하는데요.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주님은 나를 에워싸는 방패라고 했어요. 에워싼다는 것은 사방팔방에서 나를 공격하는 적들의 공격을 하나님이 다 막아내신다라는 말이죠. 이 두 번째 시각이 있었으므로 그는 원수들이 즐비한 가운데도 살아남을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왜 기도합니까? 왜 말씀을 묵상하십니까? 왜 예배하십니까? 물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하지만 우리도 은혜를 받고 힘을 얻기 위한 거죠. 즉 하나님을 향한 시각을 회복하면 우리는 현실적인 어려움을 직시할 수밖에 없는 현실적 시각에도 불구하고 무너지지 않습니다. 절망하지 않습니다. 부디 육신의 눈만 뜨지 말고 영의 눈, 믿음의 눈도 뜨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테마는 이것입니다. 두 가지 입장. 다윗은 두 가지 입장을 가지고 있었어요. 첫 번째 입장은 매우 주관적이며 개인적인 입장이죠. 이것은 압살롬의 아버지라는 입장이었어요. 압살롬의 아버지라는 입장은 그를 매우 주눅들게 했을 것입니다. 매우 수치스럽게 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겠다고 달려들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런 입장만 갖고 있었다면 다윗은 더 이상 찬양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두 번째 입장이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승리할 수가 있었던 거죠. 두 번째 입장은 객관적이며 공적인 입장이었다라는 거죠. 비록 압살롬의 아비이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예배자입니다. 자신을 하나님 앞에 객관화시킨 거죠. 자신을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세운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선택은 간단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합당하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다윗도 하나님 앞에 선 것이고 압살롬도 하나님 앞에 선 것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사람은 압살롬이 아니라 다윗이었던 거죠. 그래서 결국 다윗이 승리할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전도사 시절에 가장 어려웠던 일이 있었습니다. 설교자로서 본이 안 된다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제 형이 많은 어려운 세월을 살았는데 그로 인해 교인들이 저의 가정을 위해 많이 기도하셨습니다. 목회자가 설교하면서 믿음을 말하고 희망을 말하고 승리한다고 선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말하지만 항상 내 가정 안에서 무너지는 것입니다. 항상 가장 큰 기도 제목이 설교자인 저의 가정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저는 그것을 극복했습니다. 어떻게 극복했냐면 하나님 앞에 머물면서 생각을 고쳐먹은 거죠. 입장을 달리한 거죠. 나는 목회자, 내 형은 내가 돌봐야 되는 하나님 맡겨주신 양. 그랬더니 완전히 달라졌어요. 제가 가정의 어려움 때문에 주눅들지 않았습니다. 성공적이든 계속 시련의 연속이든 간에 저는 목회자로서 십자가의 길을 따르는 자가 된 것입니다. 그랬더니 제가 설교자로서 주눅들지 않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지나치게 객관적이지 못하고 또 지나치게 개인적인 입장에 서서 살다 보니 주눅드는 게 있다면 이제는 또 다른 입장을 가지셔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여러분을 객관화시키시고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려움도 다 하나님의 은혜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 예수의 길을 따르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처럼 객관적이며 공적인 입장을 갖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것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의 도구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삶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다윗의 위대함에 대한 이야기를 간략하게 나눕니다. 다윗이 무엇이 위대합니까? 우리처럼 시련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그가 위대한 것은 그는 시련에 무너지지 않았다는 거죠. 그때마다 주님 바라보고 다시 일어나고 또 일어났습니다. 희망찬 믿음의 가족들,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믿는 이들이 그 믿음의 위대함을 드러내기를 원한다면 내 삶에는 문제가 없어, 내 기도대로 다 돼, 이것을 자랑할 생각하지 말고 시련 중에도 하나님 바라보시고 그 어떤 시련이 와도 나는 무너지지 않아, 그리고 주님 바라보고 다시 일어설 때 정말 하나님의 위대함이 드러날 때 우리 자신도 위대해지는 것입니다. 그런 위대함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